안녕하세요. 잭니클라우스와 함께하는 1분 골프팁 프로골퍼 박시현입니다. 벌써 어느덧 오늘이 마지막 레슨이네요. 너무 아쉽지만 마지막 레슨인 만큼 골프의 마지막 샷, 숏퍼팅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결과가 궁금해서 이렇게 헤드업을 하면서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는 혹은 닫히게 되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을 하는데요. 헤드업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왼쪽에 종이를 머리에 챙에 꽂고 홀이 안 보이게끔 시야에서 가려주세요. 홀이 시야에서 가려지기 때문에 자신 있게 스트로크가 되면서 헤드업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셋업 후 홀을 본 상태에서 그대로 스트로크하는 방법이에요. 세 번째 포인트, 팔로우 스루를 너무 크게 가져가면서 실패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팔로우 크기를 조금 더 줄여주세요. 백스윙을 했다가 팔로우 크기를 백스윙 크기만큼 1:1 비율로 줄여주세요. 지금까지 골프를 더 제대로 즐길 수 있도록 여러 팁들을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팁들 잘 활용하셔서 앞으로도 즐거운 골프 라이프 즐기시길 바랍니다.